치료가 가능한데도 불구하고 치료를 못 받는 어린이가 전 세계에 한 명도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소아의 암은 성인의 암과는 달리 환경의 영향을 잘 받지 않기 때문에 개발도상국에도 똑같은 인구 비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린이 환자 100만 명당 약 130에서 150명의 소아암은 전 세계 어디서나 발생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은 소아암이라고 진단을 받는 순간 개발도상국에서는 그건 사망 선고나 다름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소아암을 치료하는 데 드는 여러 가지 약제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진단하고 치료 과정에서 여러 가지 검사를 해야 되는데 그러한 과정들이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개발도상국에서는 진짜 아주 소수의 혜택받은 어린이들만이 소아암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저희가 했던 대표적인 사례는 이제 라오스라는 나라에서 시작을 했고요. 2001년부터 저희가 이 라오스의 의사 선생님들을 1년간 서울로 데려와서 교육을 시켰는데 그 중에 3명이 소아혈액종양 의사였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이 돌아간 이후에 치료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약이 없어서 또 환경이 안 좋아서 치료를 못했었는데 우리나라의 코이카가 이 어린이 병원을 지어줬고 거기에 이제 소아혈액종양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깨끗한 방 그런 걸 저희가 공급을 해주고 그 이후에 2014년부터는 소아암을 치료할 수 있는 약제를 제공함으로써 2014년부터 지금까지 약 200여 명의 어린이가 치료를 받았습니다. 그 중에는 이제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 치료를 끝낸 환자도 여러 명이 있고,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지난 작년 9월에 저희 대통령이 방문하셨을 때 축하해주는 행사를 갖기도 했었습니다. 전 세계에서 이제 소아암의 발생을 쭉 모으는 WHO 산하의 IARC라는 데서 전 세계 소아암 빈도를 이제 다 수집을 하는데, 이 아시아 지역에서 거기에 데이터를 낼 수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, 중국, 일본, 외에 몇 나라가 없습니다. 나머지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거의 대부분 그러한 데이터조차 가지고 있지 않고, 그러한 것들은 우리와 같은 한반도에 있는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북한에도 분명히 어린이 인구 중에 약 몇백 명의 소아암이 발생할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만 저희가 본 바로는 아주 일부, 극소수의 일부만 치료를 받을 수 있었고, 그러한 면에서 같은 한반도에 사는 어린이들인데 그러한 걸 같이 누리지 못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안 됐다는 생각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소아암이라는 병 자체가 부모의 잘못도 아니고 아이의 잘못도 아니고 거의 확률의 병으로 나타나는 병인데, 그러한 병을 진단을 받고 치료가 가능한데도 불구하고 치료를 못 받는 어린이가 전 세계에 한 명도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세계 소아암의 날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러한 면에서 지금 앞서가고 있는 여러 나라들이 뒤처진 나라 한 나라씩만이라도 잡아서 같이 간다면 곧 그런 날이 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WHO에서 항상 하는 말이 No one left behind라 그래서 아무도 뒤에 처지지 않게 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나라도 지금 라오스를 시작을 했지만 그 외에 동남아시아 국가들 몇 나라를 더 활발하게 그런 도움을 주는 날이 곧 왔으면 좋겠습니다.